단 한 명만 살아남는다. MBN 현역가왕의 본선 3차 패자 부활전에서 오디션 고수 김다현이 국민판정단 투표 결과 총 180표에서 78을 획득, 극적으로 통과됐다. 단 한 명만 준결승에 추가 합격할 수 있는 16일 심야에 방송된 패자 부활전에서 김다현은 압도적 표심으로 트롯 야생마 하여령과 크로 다람쥐 강혜연과의 열전에서 압승, 총 12명의 진출 확정자로 진입했다. 김다현은 이날 두 경쟁자와의 연령차를 무난하게 극복하며 자신의 기량을 한껏 뽐낸 데다 진성의 안동역에서를 무리 없이 소화, 기염을 토했다. MC 신동엽은 이어 방출 후보 6명 가운데 깜짝 발표를 통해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며 연예인 평가판정단 회의를 거쳐 기회를 주고 싶은 2명을 선정할 비밀 투표에 들어갔다. 모두가 쟁쟁한 현역 가수인 만큼 냉정한 고심 속 선발한 행운의 준결승 진출자는 강혜연과 유연정을 준결승 진출자로 추가 총 14명을 선발했다. 현역가왕 박혜신이 최종 1위로 준결승에 안착한 가운데 방출할 후보도 공개됐다. 18명 중 상위권 9명은 준결승에 진출, 하위권 9명은 방출 후보가 된다. 이날 첫 방출 후보로는 최종 18위인 오요희가 지목됐다. 17위는 강혜연, 16위는 유민지였고 하혜령과 신미래가 공동 15위를 차지했다. 13위 두리, 12위 류원정, 11위 김다현, 11위 등이 호명됐다. 마리아는 최종 8위에 올라 준결승에 진출했다. 이어 7위 조정민, 6위 마이진, 5위 린, 4위 별사랑, 3위 김양, 2위는 윤수연 순으로 준결승 티켓을 얻었다. 최종 순위 1위는 박혜신이 차지했다. 마지막 준결승 티켓만을 남겨둔 가운데 9위는 김산하가 호명되며 5점 차이로 10위를 한 전유진은 방출 후보가 됐다. 하위권에 머문 9명의 방출할 후보자들은 곧바로 패자 부활전을 치른다. 3인 1조 데스매치로 진행되며 국민판정단의 투표를 통해 각 조에서 한 명씩만 준결승에 올라가고 2명은 곧바로 탈락한다. 투표 순위에서 상위권을 유지 중인 전유진, 김다현이 탈락자가 될지 이목이 집중된다.